오늘은 고난주간 둘째 날입니다. 한 주간은 월요일이 아니라 일요일, 즉 주일로부터 시작하는 것인데, 엊그제 이번 주일은 일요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그 의미를 되새기고 기념하는 종려 주일로 우리가 함께 지켰습니다. 그리고 고난주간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육 일간 진행되는 것이고요. 그러므로 오늘이 고난주간의 이틀째가 되는 날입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하셔서 어제 하루 동안은 다른 날보다 특히 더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서 깊은 묵상과 생각을 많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방금 함께 교독을 한 본문 말씀은 사실 그렇게 매끄러운 번역이 아니라서 쉽게 우리 마음 가운데 와닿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특히 칠 절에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라는 말씀에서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라는 말이 조금은 어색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의인을 위하여 죽는 것이 쉽지 않고라고 하면 자연스러운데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라고 하니까 이게 조금은 말이 어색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악한 사람들이 아닌 올바른 사람들을 위해서 죽는 사람도 거의 없고 선한 사람들을 위해서 과감히 죽는 사람도 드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구 절에 보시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라는 말씀도 조금은 어색하게 들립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이란 말은 그러므로라고 해야 더 맞고요. 그래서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 그로 말미암아 그를 통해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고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의 피를 통해 진노하심에서 구원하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개역개정 성경을 이렇게 가끔 보다가 보면 이해하기 힘든 그런 표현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똑같이 대한성서공회에서 나온 새번역 성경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좀 더 쉬운 표현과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새번역 성경을 참조하시면 조금 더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실 때 새번역 성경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쉽게 번역이 되어 있는 성경을 옆에 놓고 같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군대를 가면 국민이 낸 세금으로 군복과 군화를 지급을 해줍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이제 군화 같은 것이 자기 발에 잘 맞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제 그, 그럴 때마다 군대에서 하는 말이 있는데요.
군화를 자기 발에 맞게 신으려고 하지 말고 발을 군화에 맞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 발이 군화에 맞게 늘어났다가 작아졌다가 할 수는 없는데, 그러니까 어떻게든 군화 크게 맞춰서 그 신을, 군화를 신고 다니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가끔 성경을 볼 때도 이런 어떤 군대식의 사고를 강요하는 것을 가끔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개역 개정 성경이 어렵고 이해가 잘 안 되더라도 무조건 개역 개정 성경에 맞춰서 읽다가 보면 결국에는 다 이제 이것을 이해할 수가 있다는 말인데, 교회는 군대가 아닙니다. 그러다가 보면 결국은 성경을 잘 안 보게 되는 결과를 빚게 되는데, 개역개정 성경을 사랑하고 어떻게든 이제 여기에 맞추려고 하는 그런 생각은 참 좋은 생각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잘 이해하고 우리가 늘 가깝게 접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결국은 소통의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부부가 불화를 겪는 것도 소통의 문제고요. 자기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도 소통의 문제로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 소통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 대화가 단절되고요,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형제지간에도 소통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 결국은 연락을 끊고 살게 되는 그런 결과까지 초래하게 됩니다. 소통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막혔다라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말을 이해하려고 들지를 않습니다. 상대방이 지금 어떤 이유로 이런 말을 하는지, 왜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지 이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를 모릅니다. 안다고 내가 다 알고 있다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은 아무것도 아는 것은 없습니다. 복장이 터지고 그래서 답답해 죽을 것 같지만, 그런 지경이지만 서로의 사이에 보이지 않는 크고 높은 담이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담을 허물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소통은 특히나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성경 말씀이 이해되지 않으면 그 이유를 찾아서 담을 허물어야 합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를 찾아서 담을 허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경건 생활을 멀리했던 것인지, 회개하지, 회개하지 않고 있는 죄가 있든지, 기도에 게을렀든지 빨리 그 담을 허물고 하나님과 화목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은 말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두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무시고, 담을 허물고 화해하고 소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유치원에 자주 소변이 마려워서 수업 시간에도 화장실을 계속 드나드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선생님 쉬 마려워요 이렇게 너무 자주 말을 하니까 그럴 때마다 비웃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이제 어떤 아이들은 일부러 질굽, 약, 이렇게 짓궂게 코를 막고 킥킥거리는 그런 아이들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조용히 이 아이를 불러서 약속을 했습니다. 선생님, 저 노래하고 싶어요. 선생님, 쉬 마려워, 쉬 마려워요가 아니라 저 노래하고 싶어요라고 이야기를 하면 선생님은 얼른 눈치를 채고 그 아이를 조용히 화장실로 데리고 가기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고 난 뒤로는 이 지혜로운 선생님 덕분에 이 아이는 유치원에서 아무 탈 없이 지낼 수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정에서 일어납니다. 아이가 잠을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 느닷없이 옆에서 자고 있는, 주무시고 있는 할아버지를 흔들어 깨웁니다. 할아버지, 저 노래하고 싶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야, 이 녀석아, 밤중에 노래는 무슨 노래냐? 그냥 참어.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 아이는 그냥 참습니다. 그러다가 참다가 참다가 더 참을 수가 없습니다. 할아버지, 더 참을 수가 없어요. 저 노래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허, 이놈이 참, 밤중에 노래하면 뱀이 찾아와요. 그냥 꾹 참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왜 어르신들은 꼭 밤에 뱀이 찾아온다라고 말씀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 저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다니까요. 이제 아이가 이렇게 말을 하니까 할아버지는 어쩔 수 없이 손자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 그렇게 힘들면 할아버지한테만 들리게 할아버지 귀에다 대고 노래를 해봐. 그러니까 그 아이가 그 다음에 어떻게 했겠습니까? 소통이 중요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도 결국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되게 하기 위해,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되게 하기 위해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과 소통될 수 있는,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애초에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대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육 절 앞부분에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라는 것은 우리가 경건치 못한 사람들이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가질 수 없는, 그래서 영혼이 병들고 문제를 가진 존재들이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 앞부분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공의로우시고 악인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도저히 가까이 지낼 수 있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놓여 있는 죄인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 절 앞부분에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가지는데 큰 문제를 안고 있었던 죄인들이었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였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절대 가까이 할 수 없는 높고 큰 담이 놓여 있었습니다. 철학자 칸트는요, 만일 내일 종말이 온다고 하여도 오늘 우리는 사형수들에게 사형을 집행해야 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법과 심판은 이렇게 준엄하고 무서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놓여있는 담을 헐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하셨음을 믿습니다. 오늘 이 놀라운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는 무엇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과의 소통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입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입니다. 성경은 십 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습니다. 화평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십 절 하반절을 잠시 다시 보시면요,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원어적으로 더 정확하게 보면 그의 살으심으로 말미암아라는 것이 아니라 그의 생명 때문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인이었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습니다. 그 생명이 나를 살렸고 그 생명이 우리를 구원 얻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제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나를 살리셨고 나를 예수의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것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 자체가 값진 인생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진노의 형벌에서 건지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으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값지게 하셨습니다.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으므로 질그릇 같은 나의 안에 하나님의 보물, 하나님의 생명이 있으므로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은 하나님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밝게 비춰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소통에 문제가 있으신 분 혹시 계십니까? 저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마치고자 합니다. 다들 잘 아시는 대로 핸델은 음악의 신동이었습니다. 열일곱 살에 고향 성당에서 오르간 반주자가 되었고요. 스물한 살에 건반악기의 거장이 되었습니다. 작곡가로 전향한 뒤에도 금방 명성을 얻었고 사십 세가 되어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재능과 명성에도 불구하고 핸델은 엄청난 역경을 겪게 됩니다. 핸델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패거리를 모아서는 연주를 방해하고요, 나쁜 소문을 퍼뜨려서 청중들이 모이지 않게 만듭니다. 게다가 핸델은 건강을 잃으면서 이제 더욱 더 폐인이 되어 갑니다. 천칠백사십일 년 겨울에 핸델은 오십육 세에 병든 몸을 이끌고 산책을 나섭니다. 사십여, 사십여 년 동안 영국과 유럽에서 영광세, 영광스러운 그런 세월을 누렸던 것과는 달리 지금 핸델은 가난과 질병에 시달리는 비참한 신세를, 신세를 누리, 그런, 겪, 그런 삶을 겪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사 년 전에는 핸델은 뇌출혈로 오른쪽 몸이 마비가 되어서 오른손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핸델은 전혀 하나님과 소통되지 않는 가운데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핸델은 인적 없는 길을 걷다가 어느 교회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서 자신의 처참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저에게 이런 삶을 살게 하십니까? 어째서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다가 사람들이 저를 버리게 만들어 주셨습니까? 핸델은 밤이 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다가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 친구가 찾아와서 성가곡을 하나 주게 되는데 핸델은 그 가사를 보다가 가슴을 찌르는 대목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는 사람에게 멸시와 버림을 당하셨으나 그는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도다. 그는 하나님을 믿었도다. 이 가사를 보는 순간 핸델은 온몸을 관통하는 전율을 느끼게 되고 온몸을 부르르 떨게 됩니다. 머릿속에 놀라운 멜로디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황급히 펜을 들고 이십사 일 동안 먹지도 쉬지도 않고 무섭게 작곡에 매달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두가 잘 알고 있는 너무나도 유명한 메시아라는 대곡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핸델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교회에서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과 소통하게 되었고 하나님은 다시금 핸델을 들어 쓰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신 것입니다.
불꽃같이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생의 깊은 잠에서 깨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소통만이 우리가 살 길이고 하나님과의 소통만이 우리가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길임을 깨달을 수 있는 오늘 새벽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벽에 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 소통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이 새벽 가운데 나의 삶에 벌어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 새벽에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말을 많이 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들을 많은 말이 없다라면 주의 이름을 부르짖으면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면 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소통할 수 있는 시간들을 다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기도하는데요, 우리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 때 주여 우리가 함께 세 번 부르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세 번 부르는 건 다른 의미 없습니다. 내가 오직 하나님 앞에 집중하기 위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거든요. 우리 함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